하루에 딱 한 점. 가볍게 놀다 보면 어느새 명화 박사. 오늘도 신나게 명화 틀린 그림 찾기 시작해볼까요? 오늘의 명화는 가장 가난한 이들의 삶을 따뜻한 시선으로 담아낸 그림, 장 프랑수아 밀레의 이삭 줍는 여인들입니다. 그럼 오늘의 틀린 그림 찾기 시작해볼까요? 왼쪽은 원작, 오른쪽에서 틀린 곳을 찾아주세요. 틀린 곳은 총 5군데, 제한 시간은 2분, 눈 크게 뜨고 찾아보세요.
1분 남았어요. 30초 남았어요.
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.
자, 시간 끝! 이제 정답과 함께 그림 속 숨겨진 이야기를 만나봅시다.
여기 말을 탄 사람이 보이나요? 그는 이 거대한 농지를 소유한 지주를 대신하는 감독관입니다. 그리고 그림의 중심에 이 그림의 주인공처럼 보이는 세 명의 여인이 고개 숙여 이삭을 줍고 있습니다. 추수가 끝난 들판에서 땅에 떨어진 한 줌도 안 되는 곡식을 줍는 일. 이것은 극도로 가난했던 몇몇 사람들에게 법으로 허용된 최소한의 생존 수단이었죠. 밀레는 의도적으로 풍요로운 수확물 곁에 감독관을 아주 작게 배치했습니다. 이를 통해 부유한 자와 가난한 자 사이에 존재하는 보이지 않는 벽을 우리 눈앞에 극적으로 보여주는 거죠. 어때요? 많이 맞추셨나요? 1857년 파리의 한 전시회. 이 그림 한 장 때문에 전시장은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습니다. 왜냐고요? 당시 그림의 주인공은 당연히 신이나 왕, 영웅이어야 했거든요. 그런데 화가 밀레는 그 규칙을 깨버립니다. 이름도 없는 가난한 시골의 여인들을 그림의 가장 중요한 한가운데에 세운 거죠. 이것은 당시 부자들과 권력자들에게 엄청난 충격이자 도전이었습니다. 그들의 눈에는 허리를 숙인 여인들의 저 모습이 마치 10년 전 무서운 혁명을 떠올리게 하는 위험한 신호처럼 보였던 거죠.
어떻게 가난뱅이를 미화해 사회를 선동하는가?
불쾌하고 촌스럽다.
끔찍한 비난이 쏟아졌죠. 하지만 농부의 아들이었던 밀레의 생각은 달랐습니다. 그에게 이 여인들은 위험한 존재가 아니라 묵묵히 땅에 기대어 살아가는 성인과 같았습니다. 밀레는 굳게 믿었습니다. 땀 흘려 일하는 순간이야말로 인간의 가장 정직하고 위대한 모습이라고요. 그렇게 출품되자마자 평론가와 대중들로부터 수많은 욕을 들어야 했던 이 그림 이삭 줍는 여인들은 끝내 그 진정한 가치를 인정받게 되었고 현재 전 세계인들이 가장 사랑받는 그림이 되어 프랑스 오르세 미술관의 대표 작품으로 당당히 전시되어 있습니다. 오늘도 하루 한 점, 여러분도 차곡차곡 명화 박사가 되시는 중. 다음에도 재미있고 놀라운 이야기로 만나요.